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 우물 그 안. 오늘부터 명절이 시작됐나요? 가족들과 만나는 시간이 시작된 걸까요? 아직까지 기다리고 계시나요? 아무튼 가족들과 함께 기쁨의 시간, 감사한 시간을 보내십시오. 만나는 사람에게 와줘서 감사하다고, 혹은 찾아가서 뵙게 되어서 고맙다고 서로 인사 나누면 좋겠네요. 에스겔 삼십일 장 십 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높이 올라가면 사람은 늘 잘난 체하기 쉽습니다. 그것을 교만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때가 참 위험한 순간 아닌가요? 꺾여버릴 수 있는 순간일 테니까요. 높이 오르면 오를수록 떨어지는 높이도 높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죠. 명절이에요. 사람들을 만날 때 겸손한 만남이면 사랑받는 시간이 될 거예요. 마음을 낮추면 많은 사람들이 더 행복해질 겁니다. 가족들과 함께 만나는 시간, 시간들이 자신을 낮추어 형제를 높이고 가족을 높여주고 친지를 높여주고 부모님께 감사하는 그런 시간으로 가득 채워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명절의 첫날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보내기를 축복하면서 주를 위하여 화이팅!